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릭텔러입니다. 오늘 소개할 미니피규어는 신에서 나온 바로 아이언맨들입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타노스와 아이언맨이 합쳐져서 타노스 아이언맨, 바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란. 와, 제가 이걸 구하면서 정말 가슴이 설렜습니다. 원래는 다른 제품을 이제 리뷰하려고 했는데 이홍환님께서, 우리 구독자이시겠죠? 이홍환님께서 엔드게임 맞춰서 이제 미니피규어를 소개해주면 좋겠다고 하셔서 그 의견을 적극 수렴해서 바로 아이언맨들을 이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다른 걸 하려고 했는데 계획이 좀 차질이 생겼네요. <laughs> 오늘 소개할 이제 미니피규어 씬에서 이제 아이언맨 8종이 나왔는데, 이번에 나온 엔드게임 미니피규어들 있잖아요. 엔드게임 마크 1, 그 다음에 마크 85, 워 머신, 마크 5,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얼른 조립하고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뿅! 짜라란. 여러분 만들면서 느낀 건데 이런 말씀 드리면 굉장히 경박스럽겠지만 정말 대박이다 이런 느낌을 바로 받았습니다. 지금도 조립하면서 느꼈던 그 쾌감 그리고 그 퀄리티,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데요. 씬에 이제 0252번으로 나온 아이언맨 8종 완성된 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워머신입니다. 워머신은 기존에 있던 것들과 좀 동일하죠. 비교될 게 뭐 있나 지금 찾아봤는데, 엘리펀트사에서 나온 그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워머신 비교해보면은 확실히 퀄리티가 차이가 나죠. 이 왼쪽이 이제 엘리펀트사, 오른쪽이 씬입니다. 눈에 보면 이 프린팅도 그 다름이 느껴질 수 있죠. 정말 퀄리티 차이가 엄청납니다. 옆면까지 프린팅이 들어간 씬 정말 대박이네요. 두 번째는 마크 46 아이언맨입니다. 와, 벌써 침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보이시나요? 헤드 위에 이 프린트 퀄리티, 옆면, 다리, 와, 뒷면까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와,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세 번째는 마크 85 아이언맨입니다. 짜란. 옆면, 뒷면, 정말 어느 거 빠짐없이 정말 프린팅도 잘 되어 있고 눈도 깔끔하게 프린팅 되어 있고, 정말 퀄리티 정말 좋아졌습니다. 씬 아주 칭찬할 만합니다. 와, 이것만 몇 세트 더 사고 싶네요. 저도 이거 지금 만들어보고, 바로 이거 구매해야 된다, 이거 중국 내에서도 이거는 품절 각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마크 7입니다. 기존에 있던 마크 7과 달리 이렇게 좀 뭉툭한 느낌이 나타내는데 이것도 나름 괜찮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이언맨 마크 7. 오, 괜찮네요. 다음은 엔드게임에 나왔던 마크 1입니다. 씬에서 어떻게 카피를 했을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란. 똑같지 않아요? 레고랑? 제가 레고가 없어서 그런데 레고 있으신 분들 약간 비교를 좀 부탁드립니다. 이 헤드에 있는 이런 자재구리한 이제 프린팅, 그리고 가슴, 등, 와, 정말 잘 이제 벗겨낸 것 같아요. 중국 애들. 이 정도 퀄리티면은 확실히 신고 당할 만하네요. <laughs> 이거는 신고해야 돼. 이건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잘 만들어서 신고가 아니라 너무 잘 베껴서 신고를 해야 돼, 얘네는. 다음 마크 41입니다. 와, 이것도 정말 잘 만들었어요. 디테일도 정말 잘 살려있고, 가슴에 이제, 이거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좀 힘들겠네요. 엘리포트 사에서 만든 거랑 비교를 좀 해볼게요. 금색 느낌이 확연히 다릅니다. 이쪽 왼쪽에 있는 건 이렇게 눈도 약간 잘 안 맞죠, 프린팅이. 뭔가 쌍꺼풀 수술하는 느낌이랄까? 근데 오른쪽 이 씬에서 만든 이제 마크 41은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 본즈라고 하죠. 이 치워. 네, 다음은 마크 5입니다. 마크 5도 정말 디테일이 엄청납니다. 씨, 너무 잘 베꼈어. 레고사에서 얘네 신고해야 돼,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칭찬인가? 이제 욕인가? <laughs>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할 대망의 마지막 아이언맨, 타노스와 아이언맨을 합쳐서 타노스맨, 아니, 타노스 아이언? 아이언 타노스 공개합니다. 대박이죠. 여러분들 갖고 싶죠? 이거는 저는 와, 아이언맨 타노스 딱 열면은 타노스. 와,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제가 조립을 잘못해서 떨어진 거지 절대 퀄리티가 떨어져서 그런 건 아닙니다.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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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언맨과 이제 타노스를 합친 이 느낌, 정말 상상도 못할 조합인데요. 만약 타노스가 아이언맨 슈츠를 입었다면 정말 사기급이었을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8종을 전부 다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제가 나중에 구독자 1000명이 되면은 이 아이언맨 세트를 이제 나눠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부터라도 부랴부랴 주문을 넣어서 이 8종을 구해놔야 될 것 같네요. 이거는 분명히 빨리 품절되고 단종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제 정보가 유익했다면 이제 브릭텔러 구독과 좋아요 좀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해봤자 구독자가 늘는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뿅!